Ing인 경우 이 ing가 동사가 바뀐 ing일 수 있지만 원래 있던 ing일 수 있다 이런 얘기 하다가 내가 예를 좀 들려고 그랬는데 시간이 다 했어요. 그 얘기를 좀 더 연결시키면서 그 다음 내용으로 넘어갑시다. 한번 예문 한번 써볼게요. 자, 예문을 보시면 이렇게 한번 볼게요. As she walked in the park 이렇게 봅시다. She felt good 이렇게 봅시다. 그녀가 park에서 walk했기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았다 이런 얘기죠. 이런 얘기고요. 그 다음 when she was walking in the park, she met her ex-boyfriend 봅시다. 자, 그녀가 공원을 걷다가 전 남자친구를 만났다. 이렇게 봅시다. 자, 앞에 거는 과거형 walked고 밑에 거는 과거 진행형 was walking입니다. 자, 요거는 우리가 시제할 때 했던 거지만 과거, 과거가 이렇게 연속돼 있을 때는 같은 시점인 경우도 있지만 연속적 시점인 경우도 있죠. 즉, 저거 다음에 요거 했다는 얘기지. Park에서 walk를 먼저 했고 그 결과 기분이 좋아졌다. 이런 뜻이죠. 꼭 순서대로 쓴 문장에서는 과거 완료가 등장하지 않아도 되는 거죠. 두 번째 문장은 이게 과거 진행입니다. 과거 진행과 과거 연결이 기억나시죠? 요게 과거 진행. 요게 과거지. 과거 진행과 과거는 항상 어떤 관계? 과거 진행이 진행되던 중 과거와 만나는 거야. 따라서 동작의 출발은 과거 진행이 먼저죠. Walking 하던 중 만난 거지. Walk met 이게 아니지. Walk 하던 중에 met한 거지. Walk 하자마자 met하고 이게 아니잖아. 그래서 walk가 먼저 시작되고 하던 중에 met 했다니까 walk는 과거 진행, met는 과거로 쓰는 거지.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분사구문을 만든다고 한번 생각해봐. As 떨어지지, she 떨어지지, walking이지. When 떨어지지, she 떨어지지, was가 being 됐다 떨어지지, walking이지. 자, 그러면 둘 다 바꿔놓으면 둘 다 walking이지. 둘 다 walking이지만 이 walking의 품질이 다르지? 위에 walking은 동사 walk가 바뀐 거야. 밑에 walking은 원래 walking이었지. 선생님, 그러면 이것만 딱 놓고 이게 원래 walking이었는지 아니면 walk가 바뀐 건지 어떻게 알아요? 그걸 알려면 우리가 과거 진행을 알아야겠지. 과거 진행은 과거보다 출발이 먼저고 과거 진행이 진행되던 중 과거와 만난 거니까 두 동작의 관계가 그렇게 되어 있는지 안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밑에 문장을 딱 볼 때 park를 걷는 것과 만난 건 무슨 관계가 있을까? 걷던 중에 만났지. 아, 걷는 게 먼저 시작됐네. 시작됐던 walk가 하던 중에 met 됐네. Walk는 뭐는 was walking이야. Being이 빠진 거야. 이렇게 생각하는 수밖에 없어요. 따라서 ing를 절로 돌릴 때는 진행형 문제가 남아있기 때문에 상당히 까다롭고 이거는 말이죠. 금성사 7차 교과서 1학년 책에도 나오는데 상당히 까다로운 문제입니다. 그래서 자습서조차 잘못돼 있어요. 나중에 내신 제가 동영상 강의를 찍게 되면 그때 내가 정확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교 선생님들은 자습서가 똑같이 틀리는 경우도 있어요. 참 유감스러운 일이지만 그때 가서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저번 한번에 설명이 됐고요. 자, 그 다음 거로 내려갑시다. 48페이지입니다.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 이렇게 되죠. 따로 있는 경우와 따로 없는 경우가 있네요. 따로 없는 경우는 주절의 주어와 같은 거겠지? 주어 맞죠? 일반 주어 지난번에 지난 시간에 if we consider 할 때 considering 바꿔봤죠? 따로 있는 경우는 지우지 못한 거지. 지우지 못한 게 남아있을 테니까 주격이겠죠. 주격. 이런 것을 일본 사람들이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는데 사실 이 말은 사실 틀린 말입니다. 분사구문이라는 것 자체가 독립해 있는 건데 또 독립분사는 그러면 좀 이상하잖아요. 근데 나름대로 이것은 의미가 있는 건데 일본 사람들이 이걸 독립분사 구문으로 붙인 것은 의미가 있어. 왜 의미가 있나 한번 해볼게요. 자, 요거. 자, 한번 예를 들어볼게요. As he walked in the park, he felt. 뭐 이렇게 넘어갑시다. 자, 이거 분사구문 아까 바꿔봤죠? Walking in the park입니다. 이렇게. 그죠? 자, 그 다음에 as there was no food left, he suffered. 이렇게 봅시다. 두 개의 문장이 있어 봅시다. 자, 그럼 어떻게 되죠? There being no food가 됩니다. 두 문장을 한번 비교해 보세요. 자, 위의 문장은 요놈과 요놈이 같기 때문에 요게 지워진 거지. 따라서 이것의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여기 있는 거죠. 이게 분사구문의 의미상의 주어가 지워져서 주절의 주어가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경우고요. 이 경우는 형식 주어는 there고 내용 주어는 food인데 food건 there건 이거하고 일치하지 않죠? 이렇게 종속절의 주어가 주절 주어가 일치하지 않아서 이렇게 형식 주어건 실질 주어건 주어가 남아있는 것을 일본 놈들이 뭐라 그런다? 독립분사구문이라고 부른다. 일본 사람들이 이런 말을 괜히 붙인 게 아니겠죠. 자기 나름대로 생각해서 붙인 거예요. 그 얘기 잠깐 하면 좋겠죠. 요건 어떻게 된 거냐면 보세요. 커마가 찍혀있기 때문에 두 개의 분사구문이 다 독립적이라고 봐서 분사구문은 다 독립적인 것이다. 이렇게 설명해도 과언이 아니야. 틀린 얘기는 아니야. 그렇게 해서 둘 다 부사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좀 다른 각도로 얘기하면 이거와 이건 좀 차이가 있어. 어떤 차이가 있어요? 이 walking in the park은 직접적으로 he를 꾸며줄 수가 있지. 그치? 이렇게 되는 거잖아. 한번 봐봐. He who was walking in the park. 자, walked, was walking 하지 말고 walked 합시다. Who walked in the park. 그렇게 되면 이 who절은 사실상 he를 꾸며주는 뭡니까? He를 꾸며주는 뭐야? 형용사절이라고 볼 수 있지. 이 상황에서 이거를 walking, 그러면 he보다는 the boy가 좋겠죠? The boy walking in the park이라고 해주면 사실상 walking in the park이 이 주어를 꾸며주는 거나 차이가 없거든요. 따라서 이 walking in the park이 이렇게 써있을 때는 부사라고 보고 이렇게 썼을 때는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구다. 이렇게 보는 것보다 이렇게 써있건 이렇게 써있건 사실상 주어를 꾸며주는 게 아니냐, 내용적으로. 따라서 이렇게 주어가 앞에 남지 않은 분사구문을 주어를 꾸며주는 형용사구라 이렇게 설명하는 문법책들도 많이 있어요. 그에 반해서 이놈은 이놈이 직접 이걸 꾸며주는 게 아니지. 아니다 이거. 명백히 내용적으로도 독립되어 있다 이 말입니다. 따라서 의미상의 주어가 일치하기 때문에 여기 지워져서 이렇게 될 때는 이 내용이 사실상 여기에 딸려있는 내용이라서 형식적인 독립성은 있다 하더라도 내용적 독립성이 없는 그냥 수식어구에 불과한데 주어가 다른 경우에는 형식적으로 분리되어 있고 내용적으로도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명백히 독립분사구문이라고 부를 수 있다는 근거가 나옵니다. 일본 사람들 용어를 제가 잘 채택하지는 않지만 이거는 좀 채택해도 좋을 것 같아. 독립분사구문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주절과 종속절의 주어가 달라서 독립분사구문이 생기는 경우 이걸 독립분사구문이라고 하겠습니다. 자, 한번 거기 독립분사구문에서 주의할 점이라고 돼 있죠. 주의할 점. 주의할 점에 답이라고 써있죠? 그거 답에다 뭐라고 써놔면 이렇게 써놓으세요. 좀 이상한 말 써볼게요. 가능한 만들지 말아라. 독립분사구문에 대해서 주의할 점은 가능한 만들지 말라고. 내가 얘기했죠. 기껏 만들어 놓고 주어 남아있고 그러면 지저분하잖아. 가능한 만들지 마. 예문 한번 볼게요. As the enemy defeated them, they had to withdraw. 이렇게 됐습니다. 적이 그들을 defeat했기 때문에 그들은 withdraw, 철수할 수밖에 없었다. 자, 요때 as the enemy defeat 나왔습니다. 자, defeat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자, defeat 동사는 이기다예요, 지다예요? 이기답니까, 지답니까? 반동도 학생이 지다 이렇게 했을지 몰라. 왜 그런가 하면 defeat가 명사로 패배거든요. 그러니까 defeat가 동사로 패배하다라고 착각하기 쉽지. defeat는 패배하다가 아니고 뭐죠? 패배시키다야. 요거 헷갈리지 마세요. 패배하다가 아니고 패배시키다. 패배시키는 게 뭐야? 이기는 거죠.
그렇다고 명사 패배, 동사 이기다 이렇게 외우면 안 돼. 그럼 나중에 헷갈려. 패배 이기다였나? 승리 패배하다. <laughs> 헷갈려요. 그러지 말고 패배 패배시키다. 그렇게 외우기 싫어요? 그렇게 외우기 싫으면 이렇게 외워. 명사일 때 defeat, 동사일 때 be defeated. 명사 defeat 패배, 동사 be defeated 패배하다. 이렇게 외우던가 아니면 패배 패배시키다 이렇게 외우던가. 자기 좋을 대로 외우세요. 저는 두 가지로 다 외웠다마만 어릴 때. 자, 패배시키답니다. 자, 그러면 적이 이긴 거죠. 적이 그들을 이겨서 그들이 철수했다. 요게 우리나라의 문법학에 큰 영향을, 악영향을 미친 S 문법책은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S 문법책 제가 뽑은 문장이에요. 이렇게 돼 있어. As 지우고 enemy they 다르지. 살려 살려 살려. Defeating them they had 이렇게 한다. 토플 시험에서 이렇게 하면 이거 빵점이에요. 이거 답 아니에요. 토플에서. 의문시 되는 문제. 왜? 분사구문이 독립분사구문, 이걸 없는 게 독립분사구문, 아, 있는 게 독립분사구문이죠? 독립분사구문을 피할 수도 있는데 의도적으로 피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잘못된 거야. 독립분사구문을 피하는 게 좋은 방법이다 이거야. 어떻게 하면 피하지? 이 주어와 이 주어가 같으면 독립분사구문이 안 나오잖아. 그럼 주어를 다 enemy로 통일시키면 되겠어요? 주어를 다 they로 통일시키면 되겠어? enemy는 여기 없잖아. 여긴 they가 있죠. 아하. 이 두 개가 둘 다 같으니 두 개가 다 주어가 되면 독립분사구문을 피할 수가 있겠죠. 어떻게 피할 수 있을까? them은 이 문장의 목적어이므로 목적어를 주어로 보낼 수 있다면 두 문장의 주어가 일치하겠죠. 그렇죠? 목적어를 주어로 보내는 걸 영어에서 뭐라 그래요? Passive voice, 수동태. 아, 그렇지. As 목적어가 주어로 나오고 동사는 be PP로 바뀌고. 아하, 그러네요. 그 다음에 by the enemy they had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어떻게 했어요? As 떨어지죠? They 떨어지죠? Being that 떨어지죠? 자, 이런 문장이 돼. 이게 좋은 문장이 돼. 아시겠지? Defeated by the enemy they had. 영어의 문장을 작문함에 있어 가장 중요한 원칙 중에 하나가 주어의 일관성이야. 주어의 일관성이 뭐야? Coherence of subject. 주어를 가능한 한 바꾸지 말라 이거야. 주어의 일관성을 확립하고 있으니 분사구문도 명료한 문장이 됐죠. 이렇게 해주는 게 좋은 답이지. 이렇게 하면 빵점이다 이거야. 알겠죠? 독립분사구문을 피할 수 있다면 피해주세요. 하지만 못 피하는 경우도 있겠죠. 못 피하는 경우가 바로 48페이지 나옵니다. As there was no seat in the train. 보통 there is 구문은 못 피해. 아니, 문장이 아주 특이한 문장이죠. There is 문장은 뭐뭐가 있다죠. 뭐뭐가 있다에 들어가는 그 주어가 주절에 나오는 경우는 거의 없어요.
따라서 as there was no seat in the train을 분사구문으로 숙어에서 회화체에서는 안 바꿀 수도 있겠지만 굳이 바꿔야 된다면 there being이 되겠죠. There being no seat. There being no seat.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바로 비인칭 주어죠. 형식 주어, 비인칭 주어, 날씨, 시간, 거리 등을 말하는 비인칭 주어. 그래서 it은 the road와 같은 게 아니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It having rained all day long. It having rained all day long. The road was muddy. 이렇게 하면 되죠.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겠다. 독립분사구문을 회피할 수 없는 대표적인 방법이 어떤 경우다? 빈칸에 넣으면 되겠죠? There is 구문과 비인칭 주어 구문이 대표적인 두 개의 독립분사구문을 피할 수 없는 방법이다. 이 경우 말고는 웬만하면 주어가 다르면 분사구문 만들지 말고 주어가 같게 하거나 같을 경우에 분사구문을 만들어달라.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분사구문 만드는 법에 대해서는 큰 문제가 없겠습니다. 자, 분사구문 이제 거의 다 끝났고요. 한 번 또는 두 번 정도 더 하면 끝나겠습니다. 마지막 마무리까지 잘 해주셔서 분사구문 100% 이해하고 그만큼 분사가 중요한 거니까 분사 없는 글은 절대 없습니다. 어떤 한 문단 안에 분사가 한 번도 안 나오는 문장은 없어요. 그만큼 중요한 거니 꼭 숙지해서 활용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